안녕하세요, 케이치입니다. 저는 그린란드의 남쪽 마지막 목적지인 이갈리쿠에 왔습니다. 이갈리쿠는 남쪽 그린란드에서도 유난히 아름다운 곳으로 알려져 있어서 제가 항상 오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제가 이제 이 그린란드 여정을 하면서 그린란드 사람들한테 제가 이갈리쿠를 갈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거기가 굉장히 아름답다는 얘기를 들었다. 하지만 나는 못 가봤다. <laughs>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지인들도 잘 오지 않는 곳인데 제가 오게 됐고요. 근데 오고 나니까 그럴만합니다. 굉장히 외진 곳에 있고 작은 마을이라서 현재는 한 30명 정도가 산다고 해요. 30명 정도가 사는 곳이고, 여름에는 이제 좀 여기 사는 사람들의 친척들이라든지 관광객들이 와서 조금 더 북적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갈리쿠가 이제 처음 사람이 살게 됐던 거는 여기 원래 이제 남쪽 그린란드에 바이킹들이 처음 들어와서 살았던 것이 그린란드의 시작이죠. 그린란드 남쪽의 시작이죠. 근데 그 유명한 그 붉은 머리 에릭이라고 이제 그 사람이 여기 이제 남쪽 그린란드의 바이킹으로서 이곳에 자리를 잡고 문명을 시작했었는데, 그 사람의 이제 절친 씨가 여기에 처음 자리를 잡은 것이 시작이고, 그때 당시에는 한창 굉장히 번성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국회 역할을 해서 당시에 여러 가지 뭐 법을 제정하고 그런 역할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한참 이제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다시 또 번성하게, 현재처럼 번성하게 된 거는 그린란드인 여성과 결혼한 노르웨이 남자가 여기에 자리를 잡으면서라고 하고요. 그분이 이제 당시에 여기서 이제 양 목장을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그게 하나의 좀 출발점이 돼서 지금까지도 여기서 이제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양을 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이 푸르른 풀들 보이시죠? 이 푸르른 풀이 아주 중요해요. 아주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왜냐면은 양들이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굉장히 모든 것들이 양을 위해서 지켜지고 있는 이갈리쿠입니다. 해가 난다. 그럼 저는 이제 이갈리쿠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또 멋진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진짜 와서 보니까 왜 이갈리쿠라고 하면은 그린란드 사람들이 탄성부터 내지르면서 아, 정말 아름다운 곳이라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지 이해할 것 같아요. 구전으로 전해진 거죠. 아름다운 곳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제 뒤에 있는 풍경들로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제가 나중에 사진으로도 더 보여드리겠지만 지금은 제가 또 이제 영상 찍을 때라 사진이 <laughs> 날씨가 좀 흐려졌는데, 아, 이 노란 꽃들과 이 그린란드의 집들과 푸르른 녹음과 뒤에 솟아올라 있는 저 설산들과 이 분위기가 너무 평화롭고 정말 뭐 아름답다는 말밖에는 할 게 없네요. <laughs> 고요함이지만은 고요하고 조용하고 평화롭고 뭐 이런 것들은 다 당연한 거지만은 그러면서도 뭔가 무섭다든지 슬프다든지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 되게 포근한 것 같은 거예요. 왜 그 붉은 머리 에릭의 절친 씨가 <laughs> 여기에 자리를 잡았는지, 그 후에 그 여기서 이제 양 목장을 시작한 분도 왜 굳이 이 자리에 자리 잡았는지 알 것 같아요. 뭔가 사람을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장소, 여기는 이갈리쿠입니다. 네, 이갈리쿠는 조용한 마을이지만 그린란드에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곳입니다. 유네스코 월드 헤리티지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남그린란드의 농경 산업의 어떤 과거를 잘 보여주는 곳이라고 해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선정만 된 것이 아니라 그 옛날 1100년대에 이곳에서 생활했던 사람들의 어떤 집의 흔적들이 여기 유적이 돼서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네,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1100년대쯤에 이곳에서 이제 그 노르웨이 왕이 여기에다가 이제 종교인을 파견을 했다고 합니다. 주교를 파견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종교적인 생활을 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한때는 이 정도로 큰 마을이었고, 이 주변 지역에서 상업의 중심지로 큰 역할을 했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 뒤에 이제 남아있는 지금 유적들, 흔적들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갈리쿠에서의 이틀째 날입니다. 어제 날씨 좋을 때 열심히 사진을 찍어놨더니 역시나 이제 제가 그린란드 날씨에 조금 익숙해졌는지 바로 역시 오늘은 날이 굉장히 흐리고 안 좋은 그런 날입니다. 어제 이제 촬영을 그래도 많이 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마을 뒤편으로 있는 다양한 자연을 하이킹, 트레킹 하면서 만나보도록 해야겠다라고 해서 열심히 걸어 다니고 있고요. 이제 사실 오늘 날씨도 안 좋고 이 마을이 워낙 예쁜 마을이니까 이 뒤에 자연들은 뭐 그냥 보너스라고만 생각하고 별다른 기대를 안 하고 나왔는데, 근데 걷다 보니까 아이쿠, 여기도 이제 아름다운 거예요. 지금 이제 산을 넘어서 마을 반대편으로 오니까 여기에 막 이렇게 농장도 있고, 여기서 지금 깜짝 놀란 거는 이제 그린란드 그 최초로 정말 흙다운 흙이 바닥에 있는 걸 보고, 아, 여기서 이제 농경 사회가 시작됐구나. 바이킹인들이 여기를 좋아할 수밖에 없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농장 사이사이로 걷는데 그 꽃들도 또 역시 예쁘게 펴 있고 예쁜 또 호수도 있고 뭐 지금 매우 멋진 풍경들이 사방팔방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역시 오길 잘했다라는 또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제 날씨도 안 좋고 어제 사진도 많이 찍었다 싶으니까 아이고 날이 그냥 흐리흐리한데 그냥 오늘은 쉴까 대충 할까 이런 또 유혹이 밀려왔었거든요. 그런데 금방 돌아오더라도 가보자 라고 해서 길을 나섰더니 사진도 인생도 그런 것 같아요. 아닐 것 같아도 일단 길을 나서 보면은 그 길에서 예상치도 못했던 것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갈리쿠 그린란드에서의 마지막 날, 물론 이제 내일 출국 날이 있지만 마지막까지도 저에게 아름다움을 잊지 못할 순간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갈리쿠를 걷고 있습니다.
그렇게 에피소드가 끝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이갈리쿠가 저와의 이별이 아쉬워서 마지막도 좋은 날씨로 우리의 마지막을 축하해주기로 했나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잠깐 보여드리려고 밖으로 뛰쳐나오게 됐고요. 물론 사진을 먼저 찍었지만 <laughs> 해가 아직 남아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이갈리쿠의 마지막 빛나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여름의 이갈리쿠, 남쪽 그린란드의 녹음 여러분들과 나누고 저는 이제 페로 제도로 가겠습니다. 그린란드 안녕!